야, 너 오늘 씨 대박이다.
쟤 어디야?
예, 오늘은 회식하는 날인데 그에 앞서서 이제 원래는 이런 걸 이제 뭐 엠티 같은 데 가서 하면 좋은데 저희가 이런 기회를 얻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되게 요약한 부분으로 해서 이제 지금까지 걸어온 길, 그리고 이제 업무 이제 간단한 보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 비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YAMON이 걸어온 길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희는 이천십칠 년 여름에서 이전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 아이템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로 제 신용대출을 최대한 남겨서 그 당시에 이천만 원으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한 달 월 지출금도 안 되는 돈이지만 진짜 그 돈으로 사무실도 없고 정말 살기 위한 최소 자금으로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칠 년 가을에 창업을 시작하고 그 당시엔 사무실을 얻을 돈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본오동에 투룸을 얻어서 저희 이제 김진호 이사님, 이성호 이사님이랑 제가 이제 그곳에서 이제 숙식을 해결하면서 그렇게 이제 일과 병행을 하면서 이제 지냈습니다. 월급도 당연히 터무니없이 적었고 그조차도 이제 미뤄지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첫 프로젝트가 락 스크린 개발이었는데 두 달 개발에 삼백만 원짜리 프로젝트였어요. 생각해보세요. 네 명이서 두 달을 삼백만 원으로 버티는 상황을 진짜 이제 착잡했고요. 그래서 너무 갑작스러운 창업이었고 포트폴리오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저렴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해오면서 저희가 이제 이사님과 트러블이 크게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정말로 이제 욕만 안 했다 뿐이지 거의 이제 취급을 받기 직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저희 실수였는데, 네, 그 부분도 이제 잘 겪어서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김진호 이사의 경우에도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개발 잘하고 객관화를 이제 몸에 새긴 사람이에요. 거의 저희 이제 노조위원장이죠. 기술도 엄청나서 거의 모든 일을 김 이사랑 저랑 얘기를 하면은 불가능한 일도 어떻게든 해낼 수 있어요. 제가 오늘도 그걸 경험을 했고요. 그래서 제 선택들에 있어서 두 사람 모두 저한테는 채찍이자 당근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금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그렇게 저희는 그렇게 연맹을 해오다가 망할 것 같으면 일이 들어오고 또 망할 것 같으면 일이 들어오고 포트폴리오가 없는 회사인 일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저가의 개발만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기회가 닿아서 그 이제 투룸에서 본오동에 있는 감옥 같은 사무실로, 여기 이제 겪어보신 분들이 이제 계실 텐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사무실을 마련하고 지인님이 오시고 인철님이 오시고 지훈님이 오시고 그 외에 또 이제 아쉽게도 꿈을 찾아 이제 다른 <laughs> 곳으로 떠난 이제 YAMON 사람들도 있었는데, 예, 참 이제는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엔 동네에 유명한 정신병자가 있었죠. 우리 회사 임직원들만 보면 시비를 터서 막 다투었고 그런 일도 저는 참 생각이 나는데요. 그렇게 한 달, 두 달 정말 생존하는 것에 목매달고 살아온 저희는 새 들어 살 줄 알고 저희 소유의 사무실까지 소유하게 됐습니다. 이게 불과 사-, 개업 삼 년 만에 삼백만 원으로 이 개월을 버틴 지 삼 년 만에 달성한 결과입니다. 이상이 이제 저희가 걸어온 길이고요. 앞으로 이제 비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걸어갈 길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집중을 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번 주 아침에 이제 일어서서 거울을 보니까 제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이 사람이 회사 대표인가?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정말 폐인이었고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왜 넘어지는지 아십니까? 그건 일어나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저는 여기에 저를 전부 걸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만들어둔 인프라는 제가 실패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현재 자사에서 투자 유치 목적으로 기획 중인 프로젝트가 있고 십일월부터는 제가 일주일에 삼 일 정도 서울로 출퇴근을 합니다. 왕복 출퇴근 시간 때문에 여섯 시간이 걸리는 시간인데 투자처가 이제 대부분 서울에 있어서 그쪽에서 다른 팀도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할 것이고요. 내년 삼월까지 투자 유치를 위해 저는 정말 온갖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투자가 달성되면 본 사무실은 영업소 개념이 되며 인간의 이제 생활터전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공간을 그대로 두고 운영을 할 것이고 투자금을 통해서 저희는 개업 사 년 차에 드디어 저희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투자가 되지 않아도 이미 이사님들께서 업무의 시간까지 할애해가면서 서비스를 개발할 의지를 저한테 보여주셨고 저는 제 역할에 충실할 것입니다. 사업이란 백 개를 시도해서 하나가 성공하면 모든 실패가 무마됩니다. 저희는 연이은 악재 속에서 기적적인 이 자리에 서 있으며 이는 YAMON 가족 여러분들의 노력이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몸무게를 한 달 만에 십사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이번에 굶어서 뺀 게 아니고 건강하게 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다 제가 나중에 자서전에 쓸 겁니다. 앞으로 제가 자리에 없더라도 지인님과 이사님들께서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투자가 안 돼도 저희는 이미 스타트업이 아닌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해와 있습니다. 반치어 인증, 아이에스오 인증, 수많은 협력사가 남아있어 다음도 다다음도 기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고 한순간 한순간을 의미 있고 뜻깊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과보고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천십칠 년 말씀드렸던 대로 매출은 삼백만 원이었고요. 그 당시 저희가 원룸을 살 때였고요. 이천십팔 년엔 구천만 원이었고, 이천십구 년엔 이억 오천만 원, 이천이십 년에는 삼억 칠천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은 아직 정리가 되진 않았지만 실제 계약이 되고 저희의 이제 진짜 통장에 이제 집행 금액은 사억이 사억 오천만 원 정도 이제 매출이 발생될 예정입니다.
매출이 높은데 왜 지출이 없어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지만 자금 여유란 여러분들이 월급 밀릴 걱정을 안 할 수 있는 수단이고 생각보다 기업 운영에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laughs> 재작년에 이사진들의 이제 월급을 수개월 이상 보류해서 한 번에 이제 월급 밀림 없이 직원분들께서 잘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노력을 했습니다. 이젠 정말 추억이 될 이야기지만 경각심을 늘 가져야 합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서도 안 되고 갈 수도 없습니다. 저를 알게 된 지 오래된 사람도 몇 달 된 사람도 계시죠. 저는 번데기였습니다. 앞으로는 나비가 돼서 <laughs> 모두를 행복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를 선택해줘서 고맙고 평생 직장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동하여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언제나 사랑하고 믿습니다. 저를 믿고 유니콘 기업이 되는 그날까지 옆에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